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은 인류가 오랫동안 탐구해온 주제 중 하나이다. 철학자, 종교 지도자, 심리학자, 예술가, 그리고 일반 대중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관점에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모색해왔다. 행복의 개념은 주관적이며 개인마다 다르게 정의될 수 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행복은 삶에서 만족감, 기쁨, 그리고 의미를 느끼는 상태로 설명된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에우다이모니아, 유데이모니어라고 표현하며 이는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덕을 실천하며 사는 삶에서 오는 지속적인 만족감이라고 주장했다. 반면 현대 심리학에서는 행복을 주관적 웰빙, subjective well-being으로 정의하며 이는 긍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감정의 부재, 그리고 삶에 대한 전반적인 만족도로 구성된다. 진정한 행복은 단순히 외부적인 조건이나 물질적인 풍요로움에서 비롯되지 않는다. 다양한 연구와 경험적 증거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요소들이 진정한 행복에 기여한다. 진정한 행복은 자신의 내면에서 시작된다. 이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한계와 약점을 수용하며 내적 평화를 유지하는 데서 온다. 자기 수용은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형성하며 이는 외부 환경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행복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큰 영향을 받는다. 사랑, 우정, 가족과의 유대는 진정한 행복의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한다. 이러한 관계는 상호 지원, 공감, 그리고 소속감을 통해 삶의 깊이를 더해준다. 목적 있는 삶은 행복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는 단순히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이 더 큰 의미를 가진다고 느끼는 상태를 포함한다. 자신이 하는 일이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인식은 깊은 만족감을 준다. 긍정적인 태도는 행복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감사의 마음을 가지는 것은 현재의 삶에 대한 만족감을 높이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발견할 수 있게 한다. 이는 낙관적인 삶의 자세로 이어져 전반적인 웰빙을 증진시킨다. 행복은 정적인 상태가 아니라 끊임없는 성장과 도전의 과정에서 발견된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목표를 달성하려는 노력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자존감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 성취감은 인간에게 깊은 기쁨을 제공하며 이는 외부적인 보상과는 별개로 내적인 만족을 준다. 행복을 추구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아래의 전략들은 보편적으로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자신의 욕구, 가치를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는 것은 행복을 추구하는 첫걸음이다. 정기적인 자기 반성을 통해 자신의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자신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드는지 파악할 수 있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은 행복의 중요한 기반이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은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또한 명상과 같은 정신건강관리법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내적 평화를 증진시킬 수 있다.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고 유지하는 것은 행복을 증진시키는 데 매우 중요하다. 친구, 가족 또는 커뮤니티와의 깊은 유대감은 고립감을 줄이고 삶에 대한 만족감을 높인다. 자신이 진정으로 중요하다고 느끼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깊은 행복감을 제공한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목표를 포함할 수 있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은 일정 수준까지 행복에 기여할 수 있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 연구에 따르면 기본적인 필요를 충족시킨 이후에는 추가적인 부가 행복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줄어든다. 따라서 물질적 욕구를 조절하고 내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 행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여러 장애물에 직면할 수 있다. 이는 부정적인 감정, 지나친 스트레스 또는 사회적 압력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이러한 장애물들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극복할 수 있다. 부정적인 감정의 관리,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인식하고 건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운동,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사회적 압력에서의 자유, 타인의 기대에 지나치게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를 우선시하는 태도를 기르는 것이 필요하다. 진정한 행복은 단순히 순간적인 쾌락이나 외부 조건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것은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되며 의미 있는 관계, 목적 있는 삶, 긍정적인 사고, 그리고 지속적인 성장을 통해 이루어진다. 또한 행복은 하나의 고정된 상태가 아니라 삶의 여정에서 끊임없이 추구해야 할 과정이다. 이를 위해 자신을 이해하고 건강한 습관을 형성하며 자신만의 의미를 발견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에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창조되는 것임을 항상 기억하자.